전쟁이 두 번 나는 느낌을 계속 오래 받았었기 때문에. 근데 하나가 우크라이나가 나더라고요. 그런데 그럼 하나는 뭘까라고 지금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거든요. 전쟁이 한 군데 더 날 것 같아요. 우크라이나하고 전쟁 말고 전쟁 하나가 더 날 것 같이 보여요. 어떤 방향이요? 푸틴이 죽어야지. 내년에 푸틴이 죽어서 끝날 수도 있는 거겠죠. 놀랄 일이 약간 생긴다 그랬잖아요, 그분은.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? 꿈을 꾸기로는 두 번 나는 꿈을 꿨는데 한 번은 났고. 네, 전쟁이 하나 더 날 것 같이 느껴져요. 제가 꿈을 꿨는데 우크라이나 전쟁 날 줄 꿈에도 생각 못 했는데 그때 전쟁이 한 번 나는 꿈을 꿨고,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난 다음에 또 전쟁 한 번 나는 꿈을 꿨어요. 그래서 뭐지? 라고 했는데 계속 뉴스에서 우크라이나랑 뭐 러시아랑 전쟁이 나는데 또 전쟁 한 군데가 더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내년에. 손을 잡고 다른 데를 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은 작게라도 뭘 또 뻗칠 건지 모르겠지만 우크라이나하고 전쟁 말고 전쟁 하나가 더 날 것 같이 보여요. 근데 전쟁이 이렇게 자꾸 나면 안 되잖아. 예, 근데 저는 전쟁이 두 번 나는 느낌을 계속 오래 받았었기 때문에. 근데 하나가 우크라이나가 나더라고요. 그런데 그럼 하나는 뭘까라고 지금 내 일 년 내내 <laughs> 아니 육 개월 동안 거의 지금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거든요. 전쟁이 한 군데 더 날 것 같아요. 뭐 어디라고 장담은 못 하겠는데 시도가 들어갈 것 같다라고 자꾸 느껴져요. 우크라이나처럼 이 러시아처럼 길어질지 짧아질지 모르겠지만 한 군데 더 시도를 해서 전쟁을 일으켜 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느 나라든. 그거요? 내년 봄? 일 년은 가야 된다라고 보여요. 정리요? 뭐 우리나라랑 똑같지 않겠어? 휴전선 갖고 여기까지. 음. 그거 외에는 없어. 지금도 힘들죠, 거기는. 단지 말을 안 할 뿐이지. 어떤 방향이요? 푸틴이 죽어야지. 내년에 푸틴이 죽어서 끝날 수도 있는 거겠죠. 내년 봄에. 뭔가 뭐 그 사람은 내가 봤을 때 갈 때까지 가보자인데 죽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놀랄 일이 약간 생긴다 그랬잖아요, 국군에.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? 그래도 아닐 거라고 믿었는데 라고 그랬으니까 그게 뭐 정치인이 됐든 연예인이 됐든 그건 모르겠지만 아마 데미지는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이게 딱 휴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